오늘 음식은 꼬막 비빔밥입니다. 간장으로는 달래간장, 달래를 송송 썰어서 간장을 만들어 봤고요. 먼저 꼬막을 손질을 해야 되는데요. 참꼬막을 사용을 했어요. 이 참꼬막은 색이 더 까맣고 약간 거뭇거뭇한 그런 꼬막인데요. 식감이 쫄깃쫄깃하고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이 제철이라서 더 맛있고요. 먼저 끓여야 되는데 이 꼬막을 삶을 때는 삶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. 저는 기포가 생길 때 물이 끓기 전에 꼬막을 넣어줬고요. 이때부터 센 불에 끓여줬어요. 그래서 그 꼬막이 다 이 껍질이 열릴 때까지 그렇게 이제 끓여줬고요. 끓이고 나서는 삶은 후에는 물에 헹궈버리면 맛이 없기 때문에 안 헹구는 게 좋은데, 너무 이제 눈에 이물질이 띈다 하면은 흐르는 물에 살짝 한 번만 헹궈줘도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깨끗한 경우에는 굳이 헹굴 필요가 없고요. 그래서 껍질을 다 제거하고 꼬막이 잘 삶아진 꼬막을 껍질을 다 이제 까내서 껍질을 제거하고 나서 양념장에 버무리면 되는데요. 껍질이 마르기 전에 빨리빨리 까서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뒀고요. 그 알맹이만 남은 꼬막에다가 간장을 만들었어요. 여기는 간장할 때는 대파도 써도 되고 대파, 쪽파 다 써도 되는데요. 부추를 써도 되고요. 저는 달래가 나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달래를 한 단을 사다가 쫑쫑쫑 썰어가지고 고춧가루, 그리고 간장, 그리고 깨소금 좀 넉넉히 넣고요. 그리고 참기름. 이제 마늘은 넣어도 되는데 저는 달래를 넣기 때문에 마늘을 뺐어요. 마늘도 넣어도 되고 저는 안 넣고 이렇게 했거든요. 그래서 양념장을 만들어 놓고, 이 양념장은 밥에 그냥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. 그래서 이 꼬막 삶아놓은 꼬막 손질해 가지고 적당히 간을 봐가면서, 간장이 좀 짜다 싶으면 조금 넣고 간장이 싱거우면 조금 삼삼하면 좀 더 넣으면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먹어봐가면서 간을 좀 맞춰주고, 그렇게 해서 밥 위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비벼 먹으면 되는데요. 여기다 제가 김도 부셔서 넣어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김을 넣으면 이제 더 고소한 맛이 있고, 이번에는 김을 넣지 않고 그냥 이 꼬막 무침으로만 그렇게 비빔밥을 만들어 봤는데요. 이 꼬막에는 철분, 칼슘이 많이 들어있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꼬막철인데 이렇게 또 드셔보면 입맛도 나고 또 건강 음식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